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요, 지금 야곱이 서원하고 있는 그 뭐 떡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그 안전함도 그렇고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안전하지 못하고 죽어버렸어. 그 자손 어떻게 보겠습니까? 야곱이 먹을 게 없어서 막 굶어가지고 죽어버렸어. 그러면 자손을 어떻게 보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시는 그 축복 안에요, 야곱이 원하고 있는, 요구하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포함되고 있다는 것을 누가 모르고 있다? 야곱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야곱은 어째서 그거를 깨우치 못했을까? 뭐 때문에? 불안함 때문에. 지금 야곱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 뭐 내 자손이 얼마나 많아지고 내 그 자손들이 얼마나 많은 땅을 뭐 차지하고, 이게 야곱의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장 내 불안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한 덩이 떡, 그리고 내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형 에서의 그 위협이 사라지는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 이 모든 것의 근원은 어디에 있다? 불안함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불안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엄청난 그 축복의 스케일을 못 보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구하는 것도 대부분 누가 같죠? 야곱과 같은 것들을 구합니다. 떡을 구하고요, 옷을 구하고요, 나의 불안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인생의 것들을 하나님께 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마치 어떤 모습과 같은 것이냐? 그 하나님의 축복을 이해하지 못해서 요구하는 그 야곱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에게 이루어진 축복이 무엇이냐? 그 축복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축복을 덜 이해하고 그걸 덜 받아들인 상황에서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야곱과 같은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자꾸 야곱과 같은 스탠스에서 하나님께 요구를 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내 삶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그 불안함 때문에 그걸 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축복의 스케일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이 스케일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나요? 상상할 수 없는 스케일의 축복이에요. 하나님 나라라는 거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는 정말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야곱이 받은 축복처럼 하늘의 별과 같은, 땅의 모래와 같은 축복은 야곱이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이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하나님 나라라는 축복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측량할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우리가 받았는데 왜 안 받은 것처럼 요구하냐 이거예요. 왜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처럼 요구하냐 이거예요, 하나님께. 그거는 뭐 때문에? 불안함 때문에.
우리 인생은 불안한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당장 이 불안한 걱정과 근심이 나한테 가깝지 하나님의 나라는 약간 먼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걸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멀게 느껴진다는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나와 멀게 느껴진다는 것하고 다른 말인가요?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의 축복에 가까워지려면 하나님의 나라와 가까워지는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이해하고 깨닫고 받아들일 때, 믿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요, 이 불안의 성벽을 넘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 축복을 우리가 볼 수 있나요? 볼 수 없죠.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축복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증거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이러한 하나님 나라를 복음으로 주셨어. 이미 너희 삶 가운데 이루어졌어. 그러니까 마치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인생의 불안한 뒤에 감추어진 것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거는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럼 우리가 때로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성벽 뒤에 그 초콜릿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존재하는구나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려고 해야 돼요. 그걸 느끼려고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방금 제 말을 신뢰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신뢰를 통하여서 여전히 걱정과 의심 있는 내 삶 가운데 그래도 존재하는 이루어진 축복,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